넘어갈 수 있을라나? 내 연막을 잘 칠 수 있을까?
귀여워.
아니 나 두 개 다 빠뜨리는 일이 좀 있어가지고. 연막 지 알아서 기어가.
What's today's mission?
물약 안 챙겼다.
I'm looking forward to it.
내가
아, 직통키 이제 없어.
나 있어. 잘하네.
어! 아우!
중지. 해주게 내렸어요?
다리 내렸고. 저 밑에서 볼게요. 엔디 위에서 한번 봐줘요.
예예. 아, 그냥 좀 늦을 것 같은데.
나도 아래.
되려나?
기숙사 싸우고 중지 있었고 현숙에 내렸고. 내밀지 마봐 아직.
아, 피콜 하나 뛰는 거 봤어요? 아니다.
낙하 둘.
내려왔고 둘 둘.
다 뛰었고.
라스트 하나.
피콜 하나 약해요, 약해. 아, 3명이에요, 3명.
발소리 있어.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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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방패병이다. 기다려봐.
Got a hit.
화살 맞고 있고. 화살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아, 2명 잡았구나.
네, 라스트였어.
아, 총도 없는데요?
와.
이거 들어올 수가 있나요?
이거 어떻게 들어온 거지? 여기 뭐 떨고 갔나 보다. 얘도 없는데요?
아니, 리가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들어올 수 있나?
버린 거 같은데요?
예, 아니, 애답 같은 거나 뭐 이것저것 들고 들어와서 버린 것 같아요.
아,
That's how it's done.
시험장 한 명 먹고 오죠?
없네?
레이저 남는 거 없죠, 님들?
나 있어.
총에 시체가, 아, 거기 있었어?
있었어. 나 레이저 하나 줄게.
밖에 한 개 안 먹었어요? 중간 거.
네. 밖으로 온다. 밖으로.
1층이에요?
엔딩, 네. 그 링크로 가실래요?
1층이야?
1층이야, 1층. 해커? 일단 해커.
어디 있어? 없는데?
그 뒤에 있었어. 여기 뒤에.
Enemy here.
하나 여기 피? 하나 피?
저 밖에서 가요? 이거?
Reloading.
궁 한번 쏴줄 수 있나요?
네.
제 앞쪽?
Out for ambushes.
궁 쐈고. 저기 하나 찍혔고.
Hostiles detected.
어. 나이스.
아, 육갑인데? 아니네.
근데 이거 떨궈놨어?
먹어, 먹어.
맛
맛없어?
나 안 들어가긴 해. 그리고
This might come in handy.
안 들어가. 이거 레이저 떨궈줄게.
아니야, 내가 이제 먹어, 여기 있어. 나 시체 먹었잖아, 나 이거.
한번 봐봐. 없으면 줄게.
좌층, 있어, 있어.
두 팀 끝났고 우리 세 팀, 세 팀 남았고.
M7 오랜만에 쓰니까 좀 어려운데, 이거? 에임이 아픈데? 링크 올려가지고 데밀링 자꾸 반대편 찍어보자.
여기
위에 사운드 들리면은 불챙 가서 위로 또 찍으면 되니까. 어? 위에 있겠는데?
랩터? 랩터 EMP 터지는 소리 났어.
있겠다, 위에.
<clears throat> 근데 긱사 한 팀 싸웠어서
Let's get pumped up!
두 팀 남았을라나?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first.
링크 안 찍히고.
여사님 가시고요.
저거 먹고 와? 먹고 C 올리자. 반대 있었어.
안녕하세요. 좋은 저녁입니다.
중지 한 팀? 중지 한 팀. 톡식 66인 것 같은데 하나.
걔네가 긱사 애들이겠는데.
여기 위에 하나?
Enemy located.
조심해 중지.
중지에서 나 보고 있다.
하나 없으신 분? 혹시?
저 없어요. 톡식 템페?
이거라 쓰실래요?
예.
This way.
근데 저 이거 M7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으흠.
어차피 자리가 안 돼가지고. 위에 팀에 중지.
Changing mag.
스나 하나 먹어왔어.
뉴클 같아요? 한 명이 안 보이네.
공간이 이렇게 한 다음에 공간이 안 나오는데?
애쉬가 요즘 얼마지?
애쉬 비싸. 20만원 할걸?
네, 총값 비싸요. 예.
CI를 보내쳐야겠다.
잘하면 저 중지팀이랑 여기 CEO팀 하면 끝나겠는데.
그렇게 하면 없을 것 같아.
예, 쟤네가 긱사에 예, 싸웠어서.
두 명인 거 보면 한 명 사출당했나?
That's how it's done.
CEO 몇 명 봤어, 호댕?
그냥 3명 같아. 한 팀 같아, 저기도.
3명이네요 이러면. 톡식 템페 랩터.
랩터. 아, 올릴까요?
예.
CEO? 고력으로 올려야 되나?
와!
내려와, 내려와.
유클탄이다. 아니, 잘 쏴. 아, 나 유클뚝인데.
예, 다리 진행 중.
푸시하려 그러나?
5. 예, M7.
죽이죠?
다리 다 내렸어요.
아, 살렸고. 다 왔어요? 넘어왔어요?
예. 하나 빼고 다 넘어왔어요. 미끄럼틀 조심. 다 올렸을 듯?
아, 미끄럼틀 왔다, 왔다.
Trust me, I won't miss a beat.
안에 들어왔는데?
어, 안에요?
안에 들어왔어요. 하나 들어왔고.
하나 머리 깼고, 루나. 루나 머리 크랙.
여기.
Reloading.
반대쪽 이거.
루나 톡식 유령.
Get pumped up.
반대쪽 링크 왔어요 이거.
잘 지켜야겠는데.
자리 잘 잡아야겠는데?
예.
반대 링크로 내려왔어요?
예. 랩터가.
아니면 불챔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갈까요?
빠져도 나쁘지 않긴 해. 지금 자리가 지금.
응, 열로 해서 그냥 불챔 가도 될 것 같은데.
쇼?
우린 밑으로 가야 될 듯?
가시면 따라가겠습니다. 예.
어, 온다.
어, 잠깐만, 나 랩터 찍혔다.
밀고 온다. 2층으로. 빨리 가야 될 듯, 도대?
이거 여기 조심. 이쪽으로 가죠.
뭐야?
네, 미끄럼틀에 싸우는 거. 이러면 저희도 미끄럼틀로 가죠. 예. 네, 바로 여기.
This way.
Let's rock. Now it's my turn. Watch out for ambushes. Target located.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는 거 하나
Target located.
루나 머리 crack?
아, 누웠어요. 걔 누웠어. 누운 거 없지?
톡식 필? 톡식 필에 루나 머리 crack?
얘네 끝, 얘네 끝.
아,
얘네 끝.
미끄럼틀 이겼어요.
거기 터치 봐야 될 듯?
네, 미끄럼틀 이겼어요. 살려보지 한번.
You lucky ducky. Be careful next time.
무조건 와요, 쟤네. 2초?
Thanks. I feel better now.
계단 빨아보지. 하나 반피.
어? 저 정비 끝?
뭐다 얘네?
여기.
Nice. 혹시 반피거든요? 잡은 거 뭐예요?
개그맨?
혹시인가?
모르겠어요. 개그맨 hi!
혹시 반피 살아있고 아직? 루나군 몇 초예요?
루나 공 90?
That's how it's done. Reloading.
루나 스킬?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트럭 뒤에 하나?
Enemy located. Located.
저 철개로 올릴게요 이거. 얘네 뺐나?
Target located.
트럭 뒤에 한 대?
트럭 뒤 갑 crack? 아, 하나 더 호댕 한 번만.
다 왔어요 저.
아, 죽었어?
Enemy located.
아, 제 쪽 밀고 올게요.
야, 올려줘야 돼.
어, 나 피힐.
아, 천천히 해도 됐듯? 여기? 세대 정도 막았어요. 두세 대?
아이고, 좀 갑 깨나온 것 같아. 갑 깨나온 것 같아.
I need to swarm.
공 밀고 터치 봐도 되고.
Stop complaining. Get up and fight back.
Nice.
Nice.
일어나세요. 좋았어!
Reloading. Cover me.
영차.
Thank you.
Nice.
고생했슈. 끝났을 듯?
끝났겠다. 아이고, 누가 저기 둥지를 들어놨어. 아, 오야, 오야. 이거는 괘씸하구만. 괘씸해. 아주. 이렇게 맛있는걸? 아, 내 가방 안 되는데?
개그맨이 총이 한 자루네.
아, 이 양반 거구만. 아, 어렵다.
갑바 좋다. 갑바 좀 쓸게요.
아, 이 사람 뜨끈인데?
너무 어렵다.
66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
66 같은 거예요?
오클이요.
총이 한 자루인데 다?
가방 큰 거 거기 있어 혹시?
가방 사클 하나 있어.
여기 이거 30가방 남아요.
30 가방?
네.
좋은데요. 그걸 모르겠네.
모르겠습니다.
Now it's my turn.
까빠
이거 내가
Found something interesting.
갈리신 분.
오.
호댕 이거 내가 챙겼어 그냥. 여기 있는 거.
아, 다 먹어줘. 이것도 써도 됩니까?
네네.
아빠 0에 95 하나 있어.
Anyone need this?
어디서부터 잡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내가 먹었어.
이거 잡으신 거 아니에요?
Check for anything useful.
코토미 먹었대요. 먹어 먹어. 신경 쓰지 말고 다 먹어라.
여기 떨궈놨어.
This might be useful.
다 먹어 치워라.
아니, 한 팀이 더 남아 있을 것 같아요. 한 팀이. 이 총 개수가 안 맞아서. 여기도 있어 호댕.
알아. 조졌어.
14분.
어, 내 뚱띠 물약 다 어디다 뒀지? 가져온 거 있던 것 같은데? 여기에 거기 버려진 게 좀 많아. 먹어야 돼. 가방이 없어서 못 먹었는데. 뚱띠 물약 없나요?
이건 뭐야?
Move there.
뚱띠 물약이 없네.
여기 거기 중에 한 명이 잡은 것 같은데? 여기 총 남아요.
그거 얘 시체에서 나오는.
예. 이거 먹으면 됐듯? 맛있어요.
드십시오.
저는 괜찮, 저 400 먹었어요. 아니요.
네, 저도 400. 드시면 될 듯 그냥?
기억하는 중.
밖에가 둘이야. 어? 근데 거기에 어떻게 시체가 하나 더 있지?
아니, 시체가 아니고 가방을 빼놨어, 이 양반이.
아니, 시체 아니, 가방. 가방. 예.
아,
뭐야, 이건.
Someone need this?
아, 우리가 보내신 거구나.
아, 이거 비싸다, 총.
Take it if you like.
호댕 이거 가져가야겠는데?
뭐?
뒤, 뒤, 뒤.
아, 이거 parts 보내실까 고민 중이었는데?
GMK 47. 왜? 그냥 가져가. 탄 빼봐봐.
안 돼, 안 돼, 안 돼.
탄 빼봐봐. 탄 너 가져가고. 탄 챙겨버리고. 뭐 스나도 남는데.
넣으면 되지.
어어. 그건 들어가나 보네.
뚱땡이 물약을 내가 빨아주고. 야, 뚱땡이 물약 빨아도 뚱땡이야. 조졌다.
이거
이거
Anyone need this?
아깝다.
중도 0에 125 이거 감으면 안 감기겠죠?
Found something interesting here.
에, 안 감겨요.
몇인데요? 75면 감기지 않나?
This might be useful.
0에 125.
안 감겨.
어, 아니 그냥 이거 쓰실래요? 이거?
Anyone need this?
아, 아니요, 아니요. 어차피 없을 것 같아요. 끝일 것 같아.
네.
이거 벨 하나만 누르면 되니까,
이것도 아깝다.
예, 시험장 내렸어요.
파밍을 할까요? 아니면 더 어떻게 할까요?
다 턴 거 아닐까요? 얘네가?
아, 위에도 먹었으니까 나가시죠, 그러면 그냥.
원심 털었어. 예, 예.
없을? 안 먹었을 것 같기도 한데 부력은?
그럴 수도.
Watch out for ambushes.
CO 먹었겠고 당연히.
부력은 먹고 원심을 잘 모를 것 같긴 한데.
부력 한번 보고 올게요.
예.
아유,
그래 다 털린 듯? 원심은? 으흠. 더블 열고 왔나?
그런 거 같은데요?
5분이면 저 물자파기 저거 못하나?
할 수 있어. 왜?
Attention, operator. Find the target, then sabotage it.
전각지 2개 남습니다.
응.
어, 내 복부! 가방을 저 출입구 쪽에 저기 던져놓고 가야겠다. 여기다가. 누가 먹고 째진 않겠지?
<laughs>
사실 가끔 이거 먹고 째는 인간들 있어가지고 방송 보다가.
어, 10호 방어해야 돼. 10호.
저도 가방 납 들어와서.
어?
나 깜빡 없어서 죽었어.
네?
<laughs>
<laughs> 깜빡업정.
Спасибо.
나 약도 없는디? 저 약 있냐 여기?
저 없어도 돼.
예?
뭐야.
Excellent, operator. You've completed the mission.
오늘 운이 좋은 내가 금고를 한번 해줄게.
Anyone need this?
분홍 망원경.
Cancel that.
슛! 월계관. 갑시다.
힐 이거 감으시죠?
에? 저 여기 왔습니다. 가시죠 그냥. 에이 설마 죽겠어요? <laughs> 아니라게. 하늘이 조금 흐리긴 한데. 저거 안돼, 저거 안돼. Nice.
Loading new mag. Got a hit.
<laughs> 눈동자 그윽한 거 보소. 아!
Bird is 30 seconds out.
아! 난 없나? 나 눈뽕 없나? 없어.
The egg's in the basket. Welcome back.
디디.